이젠 입지를 보셔야죠. 결국 주거 가치는 입지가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. 울산역 폴리시아 아이유쉘이 들어서는 이곳은 바로 KTX 울산 역세권 지구입니다. 여기에 복합 특화단지 뉴온시티 개발이 본격화되면서 약 1.1만여 세대 규모의 새로운 주거타운이 형성되고 있으며 서울산 개발의 중심에 위치한 입지를 자랑합니다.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날 수 있고 향후 주거, 상업, 교통이 함께 어우러진 미래 비전을 품고 있답니다. 교통 여건도 눈여겨볼 만합니다. 서울, 광명, 천안아산으로 이어지는 KTX와 수서, 동탄, 평택과 연결되는 SRT 노선까지 KTX와 SRT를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울산역을 중심으로 전국 주요 거점 도시를 빠르게 연결해주는 든든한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. 여기에 더해 울산, 양산, 부산 광역철도와 언양, 대구 직선 고속도로 및 삼동 KTX 울산역 도로, 그리고 앞으로 연결될 울산 도시철도까지 울산 시내로의 진입은 훨씬 쉬워지고 출근길도 여행길도 시간 여유가 생깁니다. 말 그대로 진짜 교통요지죠. 또한 이 일대는 대형 산업단지와 맞닿아 있어서 직주 근접의 생활 반경이 크게 넓어지고 미래 비전까지 함께 품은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단지 앞 태화강 전망과 수변 산책로, 영남 알프스의 메인, 신불산으로 이어지는 쾌적한 자연 환경에 더해 울주 종합센터, 서울주 문화센터 등 자연을 벗삼은 여유로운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단지 인근에는 삼남초등학교, 언양중학교, 언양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. 특히 KTX 역세권 복합특화단지에 국제예술학교도 들어설 예정이라 생활권 안에서 탄탄한 교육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처럼 교통, 직주 근접, 쾌적한 자연의 학군까지 모든 조건을 모두 갖춘 곳이 흔치 않죠. 울산역 폴리시아 아이유쉘은 그래서 더 특별합니다.